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입니다. 저 마징가 제트와 함께 양대 슈퍼로봇 중 하나, 겟타로보, 육해공, 각각 환경에 맞춰서 다양하게 변형하는 오랜 전통의 변형 합체 슈퍼로봇이죠. 그 게타의 최종 진화형은 아니지만 어쨌든 보통 게임에서 최종 기체로 활약하곤 하는 가장 인기 높은 진겟타, 진겟타 1, 반다이 메탈빌드 신작으로 오랜 기다림 끝에 출시되었습니다. 사실 이미 이 진겟타 1, 로봇 피규어의 간지, 센티넬이 한번 휩쓸었고요. 로봇 피규어의 기적, CCS 토이즈가 어느 정도 평정하고 있었던 지금 새롭게 도전장을 내민 반다이 메탈빌드 진겟타 1, 과연 one of them이 될 것인지, one above all이 될 것인지, 아니면 그냥 쭈구리가 될 것인지 위키 진심 진심 리뷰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패키지는 진겟타 1, 그 필살기 스토라 선샤인을 쓰는 모습인데요. 메탈빌드 드래곤 스케일, 붓글씨로 배경에 써있는 이 한자 진에다가 흩날리는 먹자국 이펙트가 강렬합니다. 여기 진게타의 컬러, 레드와 화이트 구분도 커다랗게 붓선으로 하고 있죠. 위로는 강렬하게 노려보는 진게타의 얼굴 클로즈업, 아래는 복부에서 게타빔! 측면에서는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이번 진게타의 날개를 강조하고 있고요. 반대편에서는 1, 2, 3 세대의 게타머신, 각각의 컬러 테마와 위치에 맞춰서 재해석을 한 제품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뒷면에서는 진게타1 여러 가지 주요 액션과 gimmick 등등을 볼 수 있죠. 자, 제품을 열어보면, 아, 거꾸로구나. 먼저 제품 매뉴얼, 진게타1 제품 구성부터 여러 gimmick은 그냥 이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되고요. 스티로폼에 살포시 진게타 본체가 있습니다. 자, 유행하는 거 살짝 한번 해주고, 옆에 투명 볼리스터에서 먼저 팔에 장착하는 게타 레저가 일반형과 전개형 각각 한 쌍, 그리고 스토라 선샤인 parts, 이 effect가 좀 뾰족뾰족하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게타빔 effect가 두 개, 이 복부의 게타빔은 부착 parts 일체형입니다. 그리고 헤드 교환 parts까지 먼저 볼 수 있고, 아래로 진게타 1 측면 얼굴을 디자인에 담아둔 블랙 베이스, 베이스 기둥과 조인트 parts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에서 거대한 게타 토마호크, 토마호크 마개, purple색의 battle wing이 크게 한 쌍, 기타 총 8개의 손 parts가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일단 기본 구성은 이 게타1 본체에다가 게타 레저 일반형을 착착 끼워주고요. 여기서 등 뒤 이 parts를 빼내야 되는데, 항상 이런 거 빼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잘 양쪽 빼내서 battle wing을 각각 달아줍니다. 그리고 적당히 균형 잡아주면 기본 구성 완성.
자, 전체적으로 이 뾰족뾰족한 형상이 돋보이는, 하지만 그 속에서도 게타 특유의 라운드한 부분 부분의 표현력을 먼저 볼 수 있어요. 근데 다만 이 제품 구매하신 분들이 열어서 놓으려고 하자마자 가장 먼저 주의하실 게 바로 불안하다 입니다. 사실 날개는 그렇게까지 무겁지는 않거든요. 그냥 이 본체 자체가 좀 불안해요. 보통 로봇을 조심스럽게 만진다 하면은 다리 정도 잡고 약간 돌려가면서 볼까, 뭐, 아 이렇구나 하다가 탁 내려놨을 때 나도 돼? 나도 돼? 되는 거야? 네, 이렇게 좀 불안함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찍으면서도 넘어지면 금방 잡으려고 최대한 손 가까이 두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제품 사이즈는 이렇게 350mm 캔과 비교하면 이 정도 차이, 로보톤, 건프라 HG급과 비교하면 이 정도 차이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센티넬 진게타와 거의 동일하고 CCS 토이즈보다는 좀 작다. 하지만 머리 위로도 이 날개 존재감이 꽤 있어서요. 존재감 자체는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무게도 CCS보다는 가볍지만 꽤 묵직한 편이죠. 그러니까 이 제품 자체만 보면은 존재감도 좋고 묵직하다. 자, 메탈빌드 진게타 1. 이 제품을 한마디로 말하자면요, 진짜 진짜 예쁜데, 이게 만지다 보면은 진짜 개빡. 자, 외형 먼저 볼게요. 진게타 1 3대장, 센티넬, CCS, 그리고 이 메탈빌드까지. 넌 나가 있어. 오버올 전체적으로 볼 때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가장 이뻐요. 이게 이쁘다 보는 것도 여러 요소가 있을 텐데요. 원작 지향이냐, 프로포션이냐, 그냥 보기 좋은 거냐 등등해서 다 통틀어서 이 메탈빌드 진게타가 1등입니다. 저는 보통은 그동안 CCS 진게타에 대한 선호가 많이 높았는데요. 물론 저도 CCS 좋아하고 좋아하지만 아무래도 이건 약점이 3개 정도 있었습니다. 1번, 얼굴 못생겼다. 2번, 가슴 좁다. 3번, 컬러가 환타. 네, 물론 이건 당연히 재해석, redesign이니까 원작이 그것과 다를 수는 있습니다. 다를 수 있죠. 근데 다른 건 다른 거고 보는 사람이 생각하는 것도 생각하는 거다 보니까 머릿속에 강렬하게 남아있는 원작 이미지를 어쩔 순 없잖아요. 그래서 짱짱함이나 무게감, 가성비 이런 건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로봇 피규어로서는 좋은데 진게타 1으로서는 좀 아쉬움이 있었다. 근데 얘는 그냥 딱 보면요, 와, 이뻐요. 일단 얼굴이 훨씬 더 잘생겼습니다. 원작스러움을 담고 있으면서도 좀 더 강렬한 눈매, 튀어나온 입매 이런 걸 잘 강조하고 있고요. 머리의 장식, 귀의 장식도 한층 더 과격함이 있는데 이게 또 멋이 있어요. 센티넬과 보면은 이건 취향의 영역인데 개인적으로는 이 길이감, 더 강렬함 이런 부분 때문에 이 메탈빌드가 더 마음에 듭니다. 프로포션도 CCS 같은 경우는 좀 하체에 집중된 그런 부분이 있었죠. 어깨는 크지만 상대적으로 가슴, 흉부 여기는 작았고요. 센티넬은 좀 늘씬하고 이 복부랑 엉덩이가 좁다는 그런 인상이 있었습니다. 근데 메탈빌드 진게타는 특유의 어깨뽕은 여전하고 가슴의 너비, 몸통의 두께, 골반과 다리가 살짝 대각선 옆으로 뻗어나감, 이런 부분들이 원작스러우면서도 보기 좋은 당당한 프로포션으로 완성되고 있어요. 그래서 상하, 좌우 밸런스가 가장 좋습니다. 또 컬러도 레드를 제대로 사용한 것도 한 거지만 톤이 같은 계열에서 한 차원씩 더 다채롭게 쓰고 있어요. 이를테면 이 붉은색도 투톤이죠. 어깨 짙은 와인색도 살짝 투톤, 화이트도 그레이랑 투톤, 또 전신에 이 메탈릭 그린도 클리어 파츠랑 적절히 섞여 있어서 또 톤이 다채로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사실은 CCS처럼 리파인 디자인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잔뜩 들어있는데 이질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건 큰 틀, 큰 틀에서의 프로포션, 얼굴의 인상, 전체적인 색감, 이 중요 포인트가 원작과 얼라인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 근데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해석이 곳곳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다만 보는 분에 따라서 조금 과하다 느낄 수도 있어요. 뭐 일단은 오리지널 해석, 패널 라인에 더해서 클리어 파츠까지 들어간 어깨뽕 좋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메탈 관절을 관절도 관절이지만 디자인 요소로 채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절 메탈을 좀 더 직접적으로 보여주면서도 그게 새로운 이 제품만의 아이덴티티가 되고 있다, 이런 것도 좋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기본적으로 이 게타 로보가 워낙 좀 변신이 형이상학적이다 보니까 합체 느낌이 좀 덜했죠. 근데 여기서는 삼위일체 합체 로봇이라는 점을 보여주는 장치를 또 곳곳에 담아두고 있습니다. 일단 이 등 뒤에 게타 2호기의 머리 형상이 있죠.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EX 합금에서는 아예 진짜 머리가 박혀있던 걸 메탈빌드는 그 형태만 좀 따왔습니다. 이런 게 또 초합금혼, 게타 엠퍼러 느낌도 좀 있어요. 또 아래 이 다리에서는 종아리 커버가 벗겨집니다. 근데 이 안에서 오뚜기 카레? 게타 3호기의 컬러로 내부 메카닉 테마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건 또 무릎 관절에서도 볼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노출되는 것도 재미있어요. 특히 이게 순서대로 게타머신 1, 2, 3 합체 순서까지 반영한 요 배열도 좋고요. 다만 이 커버 뺐다 꼈다 하는 건 자석인 게 더 편했겠다. 근데 여기 왜 움직이지? 관절 때문인가? 요 커버도 보시면은 안쪽에 살짝 페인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진게타 1이다 보니까 이 각각의 겟머신 중에서도 1호, 이글호의 형상을 여기저기 넣어두었는데요. 일단 이 배틀윙 날개 중간에서 크게, 그리고 이 날개 뿌리에도 들어있고 무기 게타 토마호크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숨은 그림 찾기 같은 느낌 있죠? 또 게타 토마호크, 여기서는 이 끝부분이나 이 위쪽 랜서 드릴의 색상과 디자인, 딱 진게타 2의 드릴을 그대로 가져온 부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게타로보의 그 상징인 육각형 hexagon이 곳곳에 새겨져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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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공포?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뻐요. 이쁜 건 이쁜데 좀 타투가 과하다? 좀 줄이면 더 이쁘겠다, 이런 느낌. 자, 어쨌든 그럼 갖고 놀아보죠. 오! 어휴, 진짜 이게 아니, 생긴 건 솔직히 그렇게 안 넘어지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균형을 잃기가 쉬운 게 그 이유 하나는 여기 고관절에 라쳇을 쓴 건 쓴 건데, 그러니까 라쳇 클릭 관절이다 보니까 그 따닥 맞물리는 각이 있잖아요. 그 각과 각 사이에서는 이게 움직이게 된다 라는 게 하나고요. 또 하나는 이게 더 심한데 이 발 볼관절인데 이게 고정이 약해요. 그래서 이건 좀 그렇다. 자, 어쨌든 불안불안하지만 가동률 한번 볼게요. 헤드 앞으로 뒤로. 이 헤드를 꽤 숙여줄 수 있어서 카리스마 연출에 도움이 됩니다. 또 좌우, 또 회전 조심조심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 상체 움직임의 하이라이트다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요, 그러니까 팔을 움직이면 이렇게 앞에 가슴까지 연동해서 살짝 살짝 같이 움직이는 이런 기믹이 있어요. 바로 이것 때문에 이 제품 마치 그 용의 비늘이 움직이는 느낌이다 해서 드래곤 스케일이다 타이틀을 갖고 있기도 하죠. 그러니까 위에서 보면은 관절 조인트에 붙은 여기가 앞뒤를 살짝 살짝 밀어주는 구조입니다. 뒤에서도 이 아머가 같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좀 뭐랄까 좀 파이처럼 층층이 있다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사실 이걸 한다고 해서 가슴 가동이 현격하게 좋아지진 않아요. 하지만 신선하고 보기도 재밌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자동차도 뭐 이런 거 튀어나오는 게 딱히 기능적으로 좋을 건 없지만 가심비를 자극한다. 남들한테 보여줄 거리도 되죠. 뭐 이런 게 좋습니다. 어쨌든 겨드랑이, 가슴, 앞뒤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머리 잠깐 돌리고 팔, 어깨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오, 여기도 장갑이 따라서 움직입니다. 드래곤 스케일. 이 위쪽에 둥근 관절은 상박의 역할도 겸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바로 아래에서 회전. 팔꿈치는 그 아래에서 다시 꺾어줄 수 있습니다. 꺾어보면 90도 약간 넘는 정도인가? 또 이쪽에 살짝 밝은 파츠가 노출되는데 요거는 게타 2호기 느낌을 살린 것 같죠? 손목은 볼관절로 회전, 연결 부위에는 메탈로 컬러까지 들어있고요. 여기는 뭐지? 이 어깨 아래에서는 옆으로 이 정도 각도까지 올라갑니다. 여기 아머에 걸려서 여기까지. 또 앞뒤로는 360도 회전. 상체는 이 가슴을 앞으로 살짝 숙일 수 있고요. 허리는 그거보다 좀 더 조금, 다만 살짝 연장해서 약간 좌우 움직임까지 늘려줄 수는 있습니다. 허리 회전은 안 되고요. 이 회전은 가슴에서만 가능해요. 그리고 하체. 자, 두구두구. 얍! 한 좌우 합쳐서 한 90도? 다른 게타들은 보통 여기를 스커트로 어레인지를 많이 했었죠. 근데 그게 없다 보니까 좀 제한적입니다. 이쪽을 살짝 연장해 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제한적이다. 이 허벅지는 위에서 회전이 가능하고요. 이 고관절은 이렇게 앞뒤로 클릭, 라쳇, 따다다다 따다다다.
다만 옆으로는 안 썼다. 여기서 앞으로 뒤로 해서 거의 180도 가깝게 벌려줄 수 있죠. 또 무릎 관절 움직이면은 무릎 커버 위, 아래에서 벌어지면서 이 종아리 뒤로 움푹 허벅지가 살짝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90도보다 좀 더 꺾어줄 수 있고요. 또 재밌는 게 여기 관절에는 또 게타 3호기의 흔적을 정성스럽게 넣어두었죠. 발은 좌우로는 이 정도 좀 제한적이고 앞뒤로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근데 이건 뭐야? 여기도 플라스틱 연결 파츠가 있는데 뭐지? 어디 고정된 게 아니라 그냥 그 사이에 있습니다. 이건 좀 달그락거려서 느낌이 좋진 않아요. 발은 앞꿈치를 다시 꺾을 수 있고요. 여기 위는 또 뭐지? 커버인가 그냥? 회전은 꽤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가동률은 뭐 좀 생각보다 제한적이고요. 발매 초에 이야기거리였던 이건 사실 낙지보다는 라쳇, 클릭 관절인 이유가 큽니다. 상체까지도 추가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은 크게 헐렁임이나 등등은 딱히 없어요. 문제는 여기죠, 여기. 이 발목, 볼관절이 앞뒤를 잡아주는 역할을 잘 못한다. 그래서 세워두면 계속 불안불안합니다. 이게 잠시만 한눈을 팔아도 아우! 이렇게 되기 쉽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 피규어는 항상 뒤로 넘어가지 않게 조심을. 아! 아, 개치네 진짜. 네, 이 앞으로 넘어지는 것도 조심하세요. 빠진 김에 보면은 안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이렇게 얘가 돌아가고 이 커버는 그냥 여기 붙어만 있는 거구나. 또 발은 이렇게 고정이 되니까 이게 고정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하, 더 하기 싫다. 리뷰 끝! 은 아니고. 아 그래, 게타 1은 애초에 지상용이 아니죠. 공중용이니까. 육지는 보통 대응이 비니까. 그래서 베이스 일단 지지대를 끼워서요. 이 게타 엉덩이를 살짝 오픈해주고 조인트를 여기 끼워줄 수가 있어요. 잠깐, 근데 이걸로 고정이 된다고? 진짜? 자, 일단 끼워서 여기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거 더 불안한데? 아무튼 여기서 다시 끼우는 배틀윙, 이거는 참 마음에 드는 게요. 일단 이 기본적인 폴딩 폭도 크고 날개 앞뒤 접힘을 다채롭게 할 수 있는 데다가요. 날개 뿌리 쪽에서 상하, 좌우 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극단적으로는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만 쏠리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안 그래도 극중에서 워낙 변화무쌍하게 형태가 변했던 그 부분인데 이걸 재밌게 잘 해석하면서도 세련미도 더해주었다. 여기에 추가 파츠를 통한 다양한 액션들. 이 팔의 게타 레저는요, 좀 더 크고 날이 더 뾰족해진 이 파츠들로 교환을 해서 흉악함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습니다. 게타 레저! 또 여기서 게타 복부의 이 파츠를요, 아니다. 요거는 이 아래를 누르면요, 틈이 나와서 좀 더 쉽게 탈착이 가능합니다. 여기를 복부의 게타빔 이펙트 파츠로 교체를 해주고 강렬한 게타빔!
이 진게타 1은 게타빔을 이렇게 복부에서 발사, 또 머리에서도 발사할 수 있는데요. 머리는 이 녹색 clear parts를 추가 이마 parts에 부착을 해서 기존의 이마를 빼고, 넌 누구냐? 여기 새롭게 끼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게타1의 주무기인 게타 토마호크, 이 창대는 플라스틱이고요. 끝에 추가 parts는 별도로 끼워줍니다. 여기서 오리지널 gimmick으로 역시 원작에서는 자유자재로 바뀌었던 이 날 부분이요. 여러 개의 가동 부위를 움직여서 낫 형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뒤쪽을 이렇게 전개, 앞쪽에서 또 전개, 그리고 중앙에서 슬라이드 gimmick이 가능한데 이걸 뒤로 슬라이드 해주고요. 앞날에서는 이 가운데 부분을 아래로 폴딩 하고 맞춰주면 게타 사이드. 손에 쥐어줄 때는 이 추가 parts를 빼고 이 손 parts를 끼운 뒤에 다시 추가 parts를 부착, 손 parts를 교환해서 쥐어줄 수 있다. 금속은 여기만 들어있긴 하지만 그래도 무게가 좀 있거든요. 손목 지지가 쉽지는 않습니다. 요것도 좀 주의를 해주시고, 이 조인트가 강하지 않아서 무장을 주면 좌우로 좀 쏠림도 생겨요. 아유. 자, 일단 여기서 포즈를, 아유, 이게 스탠드가 지지대 자체가 내 거만 그런가? 이게 잘 빠져요. 만지다 보면 훅! 그래서 베이스에 올려둬도 계속 조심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진게타의 필살기죠. 세 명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스토나 선샤인. 이 clear effect parts 디자인이 이쁩니다. 살짝 접합선이 보이긴 하지만 디테일도 뾰족뾰족하고요. 여기에 이 손 parts 중 돌기가 있는 이걸 끼워준다, 끼워준다, 끼워주면 스토나! 네, 이렇게 세팅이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서 결국은 빠지잖아. 이게 진짜 불안해요. 불안해. 자, DP 하시거나 갖고 노실 때 계속 주의 기울이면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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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리뷰는 여기까지. 총평에서 이 제품의 장단점 요약, 그리고 최종 점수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를 모았던 또 다른 게타 3대장 메탈빌드 진게타 1. 반다이 팬들의 많은 기대와 CCS 토이즈 팬들의 약간의 견제 속에 출시된 이 작품. 장점, 이쁘다, 많이 이쁘다, 진짜 진짜 이쁘다. 이 어레인지된 디자인이 원작의 큰 틀을 지켜주고 있어서 보기 좋고요. 또 배틀 윙이나 토마호크, 재해석이지만 역시 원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색감이나 세부 디테일도 지금까지 출시된 진게타 피규어 중 최고. 곳곳에 게타 사랑이 가득 느껴지는 여러 요소들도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어요. 단점, 조심하세요. 계속 조심하세요. 진짜 진짜 조심하세요. 액션 피규어로서 이 제품은 만지는 게 즐겁진 않습니다. 사실 페인팅 까짐이나 등등은 다른 메탈빌드보다 나은 편이거든요. 문제는 제대로 서지 못하고 제대로 스탠드가 기능하지도 못한다. 근데 또 디자인은 삐죽삐죽 바로 아작나기 좋게 생겼죠. 정말 극도로 조심하셔야 된다. 또 추가로 가동도 메탈빌드 치고는 좀 아쉽다.
참 아쉽다. 전체적으로 대륙의 기적이었다면 이 제품 열도의 노력 정도는 되지 않을까? 제 최종 점수는 10점 만점에 8.3점입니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